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안녕하세요. 코난쌤TV 코난쌤입니다. 자, 오늘은 실과 수업을 같이 해볼 건데요. 실과 로봇 수업을 할 건데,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하고 있는 학생들은 학교에서 이제 physical computing이라고 하는데, 뭐 네오봇이나 레고, 햄스터, 오조봇, 다양한 physical computing 교구들을 사용을 하면 좋을 텐데 실제로 지금 그러지 못하잖아요. 환경적인 좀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코딩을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VR을 이용해서 로봇 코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온라인에서도 로봇 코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검색창에다가 vr.vex.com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크롬 브라우저에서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 다음과 같이 vrvex.com이라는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한국어가 없어요. 영어로 해야 되고요. 대신 tutorial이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서 설명서죠. 앞으로 가는 방법, 뒤로 가는 방법, 도는 방법, 반복하는 방법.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한번 어떻게 하는지 Getting Start를 눌러보겠습니다. Get Start를 누르면 자, 다음과 같이 아래에 동영상이 있는데요. 전체 화면으로 확대하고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With VEXcode VR, you can program a VR robot to do many things.
자, 많은 걸 프로그래밍 할 수 있다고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Every project begins with a when started block.
처음에 시작 블록을 이용해서 하라고 합니다.
There are many different blocks that you can use to program your robot.
많은 블록들이 있다고 하네요.
Let's add a few blocks to our project.
네, 스크래치나 엔트리랑 똑같아요. 블럭을 그대로 끌어다가 놓으면 됩니다.
Blocks can easily be stacked together, rearranged,
네, 대부분 가지고 있는 기능이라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블럭을 뭐 떼었다 붙였다가 위치를 조정했다가 이런 것들인데 당연한 거죠.
Getting help is easy. Select a block to learn how it works.
자, 잘 모르겠으면 여기 물음표를 클릭하면 여기에 도움말이 나타나서 어떻게 하라는지 내용이 나오게 되네요.
Another great place to learn different blocks and behaviors is from example projects.
자, 그 밖에도 이제 open example 해서 예제 파일을 불러올 수 있다고 합니다.
Once you are ready to try your project with the VR robot, you can select Playground.
그리고 playground를 누르게 되면요.
다음과 같이 가상 로봇이 등장을 하게 되죠.
Then, select to run your project.
그리고 플레이를 누르면 우리가 코딩한 대로 이 로봇이 동작을 하는 겁니다.
When done coding,
자, 다 한 다음엔요, 저장은 여기다 하면 되고요.
device. To learn more about VEXcode VR, take a look at the other tutorial videos. Have fun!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tutorial에서 Getting Start를 봤으니까 그 다음에 Moving and Remove Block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뭐 moving하는 방법,
Creating a project in VEXcode VR is easy.
자, 여기
Blocks can be dragged from the toolbox into
turn right 90도만큼 돌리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죠.
the project workspace. There, blocks can be stacked together to create your project.
드래그해서 넣으면 여기 이렇게 딱 달라붙게 되죠.
You can also rearrange blocks by dragging them off of a stack and inserting them in a different spot
뭐 드래그해서 딴 데다 갖다 놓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 너무 당연한 내용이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n your project. At some point, you may want to delete a block from your project. To delete part of a stack of blocks that are not within a loop, separate the blocks from your project
지우고 싶은 블럭이 있으면 이렇게 떼어서
and drag it back to the toolbox area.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갖다 놓으라고 하네요.
To delete a block that is in the middle of a stack, right-click on the block you would like to delete and
중간에 블럭을 삭제하고 싶을 때는요, Delete Block 키를 누르라고 합니다.
select the delete option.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Delete Block을 누르면 삭제가 되겠죠.
If using a tablet, press and
<clears throat> 만약에 내가 태블릿으로 할 때 스마트 패드나 스마트폰으로도 이걸 할 수 있나 봐요. 그럴 때는 꾹 누르면
hold the block until the options appear.
Delete Block이라고 있죠.
If you would like to move a block from your project for later use, remove it from the stack and move it off to the side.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여기까지만 실행을 시키고 싶고 요건 나중에 실행을 시키고 싶을 때는 이렇게 떼어놓으면 여기까지만 실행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 내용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딱 보니까 별다른 건 없는 것 같고 다만 영어로 이제 나와 있는 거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이제 entry랑 scratch를 기본적으로 하는 친구들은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playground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자, 로딩이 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로봇이 있고요. 여기서 내가 보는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위에서 본 모습이라면 옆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앞에서 로봇 앞에서 본 모습이고 로봇 뒤에서 본 모습이고 로봇을 포함해서 본 모습이고 요거는 위에서 본 모습이에요. 요거는 상태창이 표시가 되지 않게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렇게 누르면 상태창이 표시가 되고, 우리 지난번에 그리고 그 지난번에 X좌표와 Y좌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X좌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X좌표는 가로로 가는 거고 Y좌표는 세로로 가는 거였죠. 세로로 가는 거였죠. 기억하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900에서 마이너스 900 mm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가면 이 로케이션이 바뀌겠죠? 기준점이 뭐 여기일 수도 있을 거고 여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이동을 시켜보면 이 위치가 바뀔 겁니다. 자, 한번 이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location X좌표와 Y좌표가 마이너스 900, 마이너스 900mm에서 마이너스 700, 마이너스 700으로 바뀌었죠. 계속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하는 게 좋겠다. 자, 이렇게 2cm, 2cm만큼 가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지금부터 앞에 있는 장애물을 만났을 때 오른쪽으로 돌게 하는 로봇 작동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으로 가는 방법, 그리고 오른쪽으로 도는 방법, 그리고 반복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 앞으로 가는 방법, 무조건 앞으로 가야겠죠. 그리고 장애물을 만났을 때 라고 어떤 조건을 주어줘야 합니다. 일단은 무한 반복이 돼야 되니까 자, 여기 컨트롤을 누르면 forever, 무한 반복이 있죠. forever 무한 반복을 이 안에 집어넣고 이렇게 되면 계속 앞으로 갈 겁니다. 자, 실행을 시켜 볼게요. 계속 앞으로 이렇게 가겠죠. 끊임없이 갈 겁니다. 끊임없이. 네, 끊임없이 가게 되죠. 자, 중단하고요. 이게 장애물을 만났을 때 오른쪽으로 돌도록 해야겠죠. 만약 어떠어떠한 경우에 라고 해주고 오른쪽으로 돌아라. 그런데 90도만큼 돌아라. 180도 돌아 그러면 완전히 뒤로 돌아가 된 거고요. 오른쪽으로 돈다는 얘기는 우양우를 하는 거예요. 오른쪽 90도만큼을 돌리게 하는 거죠. 이해했죠? 그러면 만약 sensing에 들어갑니다. 만약 범퍼가 닿으면, 왼쪽 범퍼가 닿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왼쪽 범퍼가 닿고 그리고 오른쪽 범퍼도 닿으면 이렇게 하면 더 좋겠죠. 왼쪽 범퍼가 닿고, 아이고, 이거를 같이 넣을 수가 없는구나. 왼쪽 범퍼가 닿고 오른쪽 범퍼가 닿으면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 같이 만들어주고 여기에 넣고 이렇게 넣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볼게요. 시작을 하면 무한 반복을 하게 하고 그때 무조건 앞으로 가게 한다. 만약 왼쪽 범퍼와 오른쪽 범퍼가 동시에 닿으면 그때는 90도만큼 오른쪽으로 돌게 한다. 자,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지금 봤죠? 벽에 닿으면 오른쪽으로 돌게 하는 로봇을 완성했습니다. 로봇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우리 로봇 뒤에서 봤을 때는 다음과 같은 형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응용해서 여기에 있는 이 블럭들, 지금 drive train sensing, bumper sensing, distance sensing, eye sensing, location sensing 이렇게 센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과 시간에 교과서에 나오는 이 센서들이 있어요. 이 센서들을 이용해서 어떤 센서가 어떻게 작동을 했을 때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해볼게요. 맵을 하나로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맵을 바꿔보겠습니다. Grid map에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꿔보면 다른 것들이 좀 있어요. 숫자가 이렇게 나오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disk maze 하면 이렇게 네, 뭔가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요거 가지고 <clears throat> 코딩을 좀 바꿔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범퍼가 이제 눌렸을 때 이렇게 하겠는데 지금 여기 자세히 보면 지금 범퍼가 안 눌리죠. 범퍼가 안 눌리죠. 그러니까 지금 가지 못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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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실제 로봇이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럴 땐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좀 줄이고 요 블록을 없애고, 요 블록을 없애고, 여기서는 이제 eye sensing을 하겠습니다. 앞에 뭐가 있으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있는지.
네, 앞에 뭐가 있으면 그때 이렇게 돌 수 있게 만들었죠. 이렇게 휠을 돌리니까 확대 축소가 되는구나. 좀 내용을 추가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린을 찾으면 90도만큼 가고, 만약 블루를 찾으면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90도만큼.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요거는 띄고, 요걸 없애버리고 이렇게 붙여볼게요. 어떻게 작동할까 궁금한데. 지금 여기서 그렇지. 돌고, 여기서 파란색 만났으니까 돌고, 또 만났으니까 돌고, 또 만났으니까 돌고, 네, 이렇게. 네, 자, 빨간색까지 잘 왔습니다. 우리가 파란색, 초록색 시작점에서 이 빨간색까지 오는 형태로 코딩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맵을 좀 바꿔가면서 여러분들이 맵에 맞도록 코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굉장히 많은 맵들이 있으니까요. 맵들을 많이 활용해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튜토리얼이랑 여기 파일에서 open example 들어가면 여기 다양한 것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clean up 레벨 1, 2, 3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 레벨 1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로봇이 쓰레기를 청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은 반복문이 없기 때문에 하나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레벨을 올려볼게요. 레벨 2로 해보면 이렇게 먹고 다음 거 먹고, 네, 이렇게 끝인가요? 아, 끝났죠. 자, 그 다음에 레벨 3로 한번 가볼게요. 레벨 3. 레벨 3로 하면은 반복문, 무한 반복문이 되고, 푸른색을 찾으면 찾을 때까지 이걸 돌리는 거죠. 찾으면 뒤로 1cm, 뒤로 1cm 간 다음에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돌고, 각도는 랜덤으로 90도에서 180도만큼 랜덤으로 간다고 합니다. 자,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쓰레기를 먹고 쭉 가고, 자, 파란색을 만났으면 뒤로 갔다가 다시 각도는 마음대로, 다시 튕겼다가 각도는 마음대로, 쓰레기를 먹고 튕겼다가 각도는 마음대로. 자, 지금 우리가 예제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형태로 또 로봇을 움직일지 한번 움직여서 자동으로 쓰레기를 청소하는 로봇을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코딩을 해서 이제 자동으로 로봇을 움직여 보는, 자동으로 움직이는 로봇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따라해 보고 꼭 집에서 따라해 보면서 로봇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